안녕하세요. 달비성형외과 캡틴 달비 대표원장 변진환입니다. 지난번에 달비성형외과 코 성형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수술 후에 코 안을 솜으로 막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또 하나의 차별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첫 코 성형에도 튼튼하게 4중 지지대 고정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 4중 지지대 고정이란 무엇인지 이해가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코 성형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코끝 연골 지지대의 중요성을 알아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수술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한 모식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빨간 막대기로 생긴 부분이 코끝 연골 지지대인데요. 아래에서 보면 보통 이런 식으로 지지대를 세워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주 쪽에만 지지대를 세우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표정을 지으면서 원래 본인의 코가 휘어있던 쪽으로 지지대가 기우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주를 똑바로 잡아도 정면에서 휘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저는 비주 쪽에만 지지대를 세우지 않고 이렇게 정면 모습도 잡아줄 수 있도록 지지대를 L자로 덧대줍니다. 참고로 헷갈리면 안 되시는 게 이 보라색이 실리콘 보형물이고 빨간 막대기까지가 연골 지지대입니다. 조금 더 3차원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서 이중, 그리고 아래측 비주 쪽에서 이중 지지대를 대서 이걸 서로 연결해서 L자로 지지를 해주므로 총 4중 지지대가 되는 것이죠. 이 방법은 보통 무너진 코를 재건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저는 첫 수술에서부터 튼튼하게 지지를 해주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지지대를 꼼꼼하게 세워드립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표정을 짓는다거나 어지간한 외부의 힘으로부터도 흔들리지 않고 튼튼하게 버텨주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그리고 아래에서 비주를 봤을 때도 곧고 바르게 코 모양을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코끝 연골 지지대는 어떤 재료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저는 항상 강조하듯이 자가 늑연골만한 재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다른 재료에 비해서 넘사벽으로 재료의 양이 풍부하고 튼튼하기 때문입니다. 귀연골은 말랑말랑해서 힘을 지탱하기에 적합하지 않으므로 초반 모양은 내줄지언정 1년만 지나도 코끝이 떨어지게 되므로 저는 지지대의 용도보다는 연골 이식이나 코끝의 가장 위층에 동그란 모양을 내는 데 정도만 부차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비중격 연골은 좋은 재료가 될 수는 있으나 비중격 연골 자체 본연의 역할이 있으므로 채취하고 나서 특히 나중에 재수술을 하게 되면은 코가 무너지는 안장코가 될 수 있으므로 저는 잘 떼지 않고 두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다들 스마트폰을 통한 각종 매체로 공부를 많이 하고 오심으로 이런 사실들을 똑똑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자가늑연골로 수술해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듯 코 성형에서 완벽한 비율로 모양을 내는 데 있어서 이 초반 연골 지지대의 선택과 지지대를 세우는 작업에서 90% 이상의 모양은 이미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건물의 틀을 짓는 데 있어서 철근 콘크리트로 기둥을 세우는 작업에 비유할 수 있죠. 이 지지대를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코끝의 높이뿐만 아니라 비율, 그리고 비순각, 비주의 위치, 코의 길이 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저는 수고스럽더라도 첫 수술부터 정성 들여서 사중지지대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달비에서는 첫 수술에서부터 구축코 재건에 이르기까지 모든 코 성형 케이스에서 자가늑연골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 사중지지대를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달비에서는 코 성형 수술 시에 4중 지지대를 세운다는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만의 새로운 수술법은 아니지만 첫 코 성형에서부터 그만큼 정성 들여 수술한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 재수술로 고통받는 분들이 줄어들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해서 수술하는 캡틴이 되겠습니다. 이상 달비성형외과 대표원장 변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